자, 이게 뭐라고요? 파?
쪽파 장아찌.
쪽파장아찌 어머니께서 맛보라고 했는데, 예, 그냥 맛보는 김에 공깃밥 하나 먹고 갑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. 맛있어요. 와.
어떻게 먹을만해?
맛있어.
싸줘? 조금만?
냉장고 꽉 찼으니까 먹고 또 가지러 올게.
다음에 싸가든가.
그래요. 이거 고기랑 먹어도 맛있겠다.
그러니까 고기랑 먹으면 맛있겠다.
삼겹살 구워갖고 먹으면 끝내주겠다. 와, 파가 또 듬뿍 들어가 있는 계란말이에요? 와, 계란말이 장난 아닌데?
계란말이?
진짜 맛있다. 거의 우유를 넣은 것 같은데, 계란말이에?
두부 넣었어, 두부.
아, 두부를 넣었다고? 어쩐지. 와. 두부랑 쪽파. 쪽파 장아찌 맛볼 겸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. 누가 쫓아오진 않는데 지금 빨리 가야 되는 상황이라 빠르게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